성도님들 반갑습니다. 4월 26일 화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나훔서 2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어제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도 계속해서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의 멸망과 남유다의 회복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의 내용입니다. 본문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음이라. 먼저 앗수르를 향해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앗수르를 조롱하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해봤자 아무 소용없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심판하신다면 앗수르가 어떤 노력을 기울여도 아무 소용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앗수르를 심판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회복시키십니다. 앗수르로부터 약탈을 당하고 포도나무가 가지를 꺾인 것처럼 되었던 유다의 영광을 회복시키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계속해서 본문 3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를 공격하려는 침략군의 모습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3절에서 5절 말씀은 니느웨 성을 포위하고 있는 완전 무장한 군사들의 모습을 묘사합니다. 군사들의 무기는 번쩍이며 니느웨를 향하고 있습니다. 공격 명령만 떨어지면 언제든지 달려가 성을 함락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곳곳에 공격하는 자들을 보호할 장비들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공격이 시작되어 성은 함락됩니다. 그 참담한 상황을 6절, 7절은 이렇게 묘사합니다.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정한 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그 모든 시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 같이 슬피 우는도다. 성을 공격하는 침략군들이 범람하는 물처럼 몰려들어와 왕궁을 파괴합니다. 그리고 왕후와 시녀들을 끌어냅니다. 이는 니느웨 주민들이 이런 공격을 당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니느웨 모든 주민들은 뿔뿔이 흩어져 도망갑니다. 그 모습을 8절은 이렇게 묘사합니다. 니느웨는 예로부터 물이 모인 못 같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서라 서라 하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물이 가득한 저수지가 터져 물이 다 빠져나가듯이 니느웨 모든 주민들은 허겁지겁 도망가게 될 것입니다. 서라 서라 불러도 앞만 보고 도망간다고 돌아보는 자가 없습니다. 이제 침략군들은 니느웨를 약탈합니다. 이제껏 앗수르가 주변국들을 약탈하여 니느웨에 쌓아두었던 은과 금과 아름다운 것들이 도리어 약탈당하게 되어 모든 것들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황폐하게 될 니느웨의 모습을 10절은 이렇게 묘사합니다. 니느웨가 공허하였고 황폐하였도다. 주민이 낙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낯이 빛을 잃도다. 약탈로 부를 쌓았던 니느웨는 이제 모든 것을 잃고 공허하고 황폐하게 될 것입니다. 그 모습에 살아남은 주민들은 공황 상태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마음은 낙담하게 되고 온몸은 덜덜 떨려 죽은 자처럼 될 것입니다. 니느웨의 멸망을 예언하고 있는 나훔 선지자는 2장 1절에서 조롱한 것처럼 다시 한번 니느웨를 조롱합니다. 본문 11절 12절 말씀입니다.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전에는 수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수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먹이를 충분히 찢고 그의 암사자들을 위하여 움켜 사냥한 것으로 그 굴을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을 채웠었도다. 사자처럼 무자비한 모습으로 약탈과 학살을 일삼던 앗수르였습니다. 수많은 약탈로 자신들의 배를 채운 앗수르였습니다. 아무도 앗수르를 두렵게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랬던 앗수르였는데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임을 당하고 모든 것이 불살라질 것이라고 선지자는 멸망을 예언합니다. 본문 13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노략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수사자처럼 횡포를 부리던 앗수르를 심판하시는 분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한 앗수르를 하나님께서 대적하셔서 멸하신다고 분명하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묵상해 봅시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게 됩니다. 앗수르의 멸망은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대적하셔서 결국에는 멸망당하게 된 것입니다.
어제도 나누었듯이 앗수르도 한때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나훔 선지자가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기 약 100여 년 전에 요나 선지자의 외침에 회개하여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한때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앗수르를 통해 주변국들을 심판하셨으며 북이스라엘도 심판하셨습니다. 그랬다면 앗수르는 더욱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했으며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교만은 하늘을 찔렀고 이들의 포악은 도를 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서 돌아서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했다면 그 결과는 무엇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심판뿐입니다. 앗수르는 결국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당하고 맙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군사대국과 경제대국이 세상을 다스리고 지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들은 영원할 것 같지만 만약 그 나라들이 하나님을 대적한다면, 그렇게 돌이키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선다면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 그 무엇으로 대항해도 아무 소용없습니다. 모든 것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을 산다면, 그렇게 세상의 것들을 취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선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 없을 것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습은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하지만 예수 믿는다는 우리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습은 사람들에겐 선명하게 드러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무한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무조건 용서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는 것처럼 생각하곤 합니다. 이런 말과 생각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크심을 나타낼 때는 맞는 말이지만 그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마음대로 이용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완전히 틀린 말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악한 마음에 이용당하시고 기만당하시는 분이 절대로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잘 믿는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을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 겸손히 돌아볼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믿음 좋은 것 같고 겉으로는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우리의 진짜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마음과 생각, 내면의 모습은 어떠한지 하나님 말씀으로 점검하지 않는다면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설 수 있다는 사실을 두려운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을 묵상하면서 보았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처럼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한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처럼 우리도 그런 어리석은 모습은 없는지 말씀과 기도로 겸손하게 돌아보는 오늘 하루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대적한 앗수르를 하나님께서 대적하심으로 심판하십니다. 이 분명한 말씀을 듣고 깨닫는 저희들 되게 하셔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서 있다면 속히 떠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 가운데 담대한 믿음으로 서게 하옵소서. 그런 우리들을 회복시키신다 약속하셨사오니 그 은혜를 누리는 오늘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한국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면서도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라고 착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겸손히 그 모습을 돌아보는 한국교회와 그리스도인들 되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오늘 하루 됩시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